팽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카레 먹방을 할 건데요. 숟가락이 되게 조금이에요. 완전 작죠? 그래서 오늘은 카레 먹방을 할 겁니다. 이거 다는 못 먹지만 그래도 몇 숟갈 먹어볼게요. 먹어보고 파김치랑도 먹어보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한 점 떠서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근데 오늘은 영상이 좀 짧을 거예요. 그리고 파김치랑도 먹어볼게요. 비벼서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? 음. 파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또 먹어보겠습니다. 이것만 먹고 영상 끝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오늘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. 오랜만에 와서 먹, 먹방으로 와서 하는 건데도 안 떨고 잘한 것 같아요. 그럼 먹방 유튜버는 상우뭉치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그럼 팽빠!